입관식은 고인을 떠나보내는 여정 중 가장 의미 깊은 순간 중 하나입니다. 장례식장에서의 둘째 날, 어머니의 입관식은 사랑과 추억으로 가득한 시간이었습니다. 어릴 적 보물찾기를 하던 설레는 기억처럼 때로는 비가 오고 때로는 어머니 품속에 쉬어가던 그리운 추억들이 하나둘 떠올랐습니다. 상주님은 입관식 내내 어머니와 함께했던 아름다운 시간들을 되새기며 이번 마지막 여정이 후회로 남지 않도록 정성을 다했습니다. 입관식 준비를 위해 생화로 가득 채운 관 내부는 어머니의 따스한 삶을 상징하듯 향기로웠습니다. 영안실에서 사후 목욕을 준비하며 고인의 몸과 얼굴을 정성스럽게 마사지하고 세안식을 진행했습니다. 병마와 싸워온 고인의 흔적은 시간이 지나며 점점 평온하고 아름다웠던 모습으로 돌아갔습니다. 수의를 입혀드리며 눈물로 얼룩진 따님의 모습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언제나 기쁨과 위안을 주셨던 어머니의 얼굴을 마지막으로 어루만지며 상주님은 고인의 손을 놓지 않으려는 듯 작은 손에 힘을 주셨습니다. 이제는 보내드려야겠지요. 라는 상주님의 말은 함께했던 모든 이들에게 깊은 여운과 슬픔을 남겼습니다. 화려한 꽃장식 속에 어머니를 눕혀드린 후 상주님은 마지막 인사를 건넸습니다. 어머니를 향한 사랑과 그리움이 가득 담긴 입관식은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빈소로 돌아온 상주님은 조문객들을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맞이하며 어머니의 삶과 그분을 향한 감사의 마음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날 상주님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곁에서 함께하며 삶을 기리고 추모하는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둘째 날은 깊은 슬픔 속에서도 사랑과 추억이 살아 숨쉬는 날로 기억되었습니다.